대한민국에 정말 이 전직 국회의원들, 현직 국회의원들, 정치인들, 판사들, 이 사람들이 정말 생각 없이 법을 만들고 법을 했다는 겁니다. 지금 보세요. 대한민국에 상속을 줬을 때 아들이나 딸, 시집간 딸이나 똑같이 줍니다. 분할합니다. 그럼 아들은 제사도 지내야 되고 산소도 모지도 돌봐야 될 거 아니냐고. 더 줘야 되는 거 아니냐고. 그리고 출가 애인인데 왜 부모 재산을 가져가요? 그 사람들은 결혼하고 제사 모지 돌보도 안 하는데 재산을 그걸 갈라가야 되느냐고. 그래서 우리나라 이 법이 개법이라는 겁니다. 개법. 개법을 만들어놨다는 겁니다. 그리고 아이고 재산이 없으면은 그 부모는 어떻게 됩니까? 그 부모한테 재산 빠뜨려 놔고 그 부모 아프니까 요양병원을 보내피고 죽으라 하고 상속을 없애삐야 됩니다. 지금이라도 사회주의식으로 이건 해야 됩니다. 본인 명의로 있다가 본인 명의 죽으면은 국가에 환수하는 걸 해야 됩니다. 이거는 사회주의식으로 해야 됩니다. 왜 상속을 줘가지고 형제간에 싸우고 찢어붙고 법원에 가고 그리고 왜 자식과 아들과 딸이 똑같이 갈라야 되느냐 말입니다. 이 망할 국회의원들아, 단 국회의원들을 전직 국회의원들 지금 현재 국회의원들이든지 당신들이 법을 만드는 건 개판 만드는 거 아니냐. 법만 없다 하면은 당신들은 총알바지를 시키대. 왜 그렇게 상속을 그렇게 만들었냐 말입니다. 상속 때문에 형제간에 법으로 가고 싸우고 뒤집었고 살인하고 살해하고 이것이 과연 대한민국의 법이 맞는 법이냐 말입니다. 그러니 대한민국 법이 개법이라는 겁니다. 개판이라는 겁니다.
어느 정도 육하 원칙에 의해서 만들어져야 되는 거 아니냐고. 아, 딸이 살다가 시집 갚이고 딸이 무슨 제사를 지낼 거냐, 뭐 하냐고. 왜 그 딸들한테 상속을 줘야 되느냐고. 그러고 지금 모지는 또 어떻습니까? 어떻습니까? 이제는 모지가 20년, 30년 돼도 모지 지료세를 내야 됩니다. 모지 주인이, 그 땅 주인이 이제 1년에 얼마 주라면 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에 지금 모지를 다 파야 되는 상황이 나왔다는 겁니다. 왜 문재인 정부에서는 개법을 이렇게 많이 통과를 시켜놨느냐 말입니다. 그래도 문재인 정부가 잘했다고 이야기하는 대한민국 국민들이 썩었지. 상속이나 모지나 이런 법이 지금 개판법 아닙니까? 개법 아닙니까? 지금은 모지를 다 파야 될 겁니다. 돈 안 주려고 파야지. 그 사람들도 자기 땅에 있는데 땅도 못 팔아먹고 모지가 있으면은 개발이 못하니까 당연히 그 모지값을 달라 안 하겠어요. 과거는 20년이 넘어비면은 우리가 지료를 하는 건 없습니다. 땅 주인이 뭐 돈을 달라. 옛날 과거에는 너무 땅에도 모를 많이 썼습니다. 너무 땅에 안 쓰고 자기 땅에 썼다 하더라도 그 땅이 이제 뭐 또 뭐 나중에 뭐 팔리고 경매가 되고 이러다 보면은 그 모지 주인한테 20년 넘어서 팔아설도 못하고 못했습니다. 돈도 못 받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돈 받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대한민국 국민들 당신들이 민주당 정권이 잘했고 문재인이 잘했다고 이야기할 수, 국회의원들이 대한민국 국회의원들이 잘했다고 이야기할 수 있냐 말입니다. 이 나라가 어떻게 되라고 이렇게 되느냐 말입니다. 생뜨없는 법을 많이 만들어가지고 지금 문재인 정부에서 민주당 정권에서 임대차 3법, 뭐 경제 3법 무엇이 지금 한 가지로 지금 흘러가고 있느냐 말입니다. 전부 개법이 안 되겠습니까?
그리고 간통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간통죄는 여성분들한테 좋아라고 만들어 놨던 겁니다. 그런데도 이 여성분들이 간통죄 폐지를 주장했다는 겁니다. 지금은 여자들도 여성분들도 다른 남자 만나고 남자들도 다른 여성들 만나러 다니고 그러니 이혼이 엄청스럽다는 겁니다. 이제는 법이 안 되기 때문에 서로가 이제는 이 남자 만나고 저 남자 만나고 저 여자 만나고 저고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됐다는 겁니다. 나라가. 이런 것도 간통죄를 폐지를 했어도 안 되고 이 간통죄가 있어야만이 남자들도 행사권이 있으니까 다른 여자를 만나지를 못합니다. 그런데 이 여성분들이 간통죄 폐지 주장을 하고 법을 대법원에까지 가져가고 가서 폐지 주장을 헌재재판소까지 가가지고 주장을 했다는 겁니다. 그 여성분들은 뭐가 좋느냐고, 간통죄 폐지하면은 여성분들한테 뭐가 좋느냐고. 어떤 사람은 그 당시에 이런 이야기를 하더랍니다. <clears throat> 여성분들이 간통죄 폐지 주장하는 거 보니까 여성분들이 다른 남자 만나고 싶어서 다른 남자하고 연애하고 싶어서 그러는갑다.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는 안 되는 겁니다. 이 간통죄만큼은 남자들한테는 개법이고 여성분들한테는 좋은 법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것도 여성들이 나서서 자기 주장, 자기 법, 좋는 법을 갖다가 파괴시키는 여성 시민단체나 여성분들 아닙니까? 내가 뭘 했습니까? 오늘날 이런 사태가 올 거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혼하면은 1,000만 원, 2천만 원 이자를 받고 끝납니다. 그러고 이혼하면은 두 사람이 버리는 거, 그 결혼 생활 하면 두 사람이 버리는 것만 사용할 수가 있지. 유산 받은 거는 서로 갈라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성분들이 생각이 짧다는 겁니다. 왜 그렇게 했습니까?
간통죄가 남자들한테 좋은 겁니까? 여성 시민단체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간통죄가 남자들한테 좋습니까? 정신 나간 사람들입니다. 여성 시민단체가 여성들이 여성 시민단체에 대변인이 돼주기라고 여성 시민단체에 돈 주고 껌 주고 다 하지만은 그 사람들이 여러분들 죽이는 걸 왜 모르냐 말입니다.